안녕하세요. 오늘은 투세븐빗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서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100달러를 즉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이낸스 차트 이렇게 보면 됩니다. 먼저 캔들 차트에서 추세를 파악하세요. 상승 추세는 고점과 저점이 점점 높아집니다. 다음으로 이동평균선, 특히 21선과 61선의 교차를 주목하세요. 거래량도 중요합니다. 가격 상승과 함께 거래량이 증가하면 신뢰도 높은 신호입니다. 마지막으로 RSI와 MACD 같은 보조지표로 과매수 과매도를 체크하세요. 차트를 보는 법을 익히셨으면 코인 선물 거래를 통해 수익 실현이 가능한데요. 투세븐빗 거래소는 영국의 세인트 빈센트 그레나딘에서 정식으로 허가받은 거래소입니다. 코인 선물 거래로 유명한 4개의 대형 거래소를 비교해보겠습니다. 먼저 거래 수수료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투세븐빗은 가장 저렴한 0.01%, 바이비트는 0.075%, 비트겟은 0.06%, 바이낸스는 0.04%입니다. 한국어 지원은 투세븐빗을 제외한 나머지 거래소는 전부 불가능입니다. 레버리지는 투세븐빗 200배, 바이비트 100배, 비트겟 125배, 바이낸스 125배, 원화 입출금도 투세븐빗만 가능하고 바이비트, 비트겟, 바이낸스는 전부 불가합니다. 투세븐빗은 수수료만 보더라도 0.01%로 업계 최저 수수료인데 한국어 지원과 높은 레버리지, 원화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회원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 댓글에 있는 가입 링크를 눌러서 들어갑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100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면 이렇게 회원 가입창이 나옵니다. 사용하실 아이디, 휴대폰 번호를 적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비밀번호 확인을 위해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 그 다음 referral code에 12341234를 적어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그림에 있는 숫자를 적어주시고 약관 2개에 모두 체크해주신 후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가 정보의 빈칸에 맞는 정보를 적어주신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관리자가 확인 후 거래 가능 계좌로 승인됩니다. 그러면 입금 방법과 USDT 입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 메뉴 내자산에서 입금 출금을 눌러주세요. 입금란에 원하는 금액을 입력해주시고 확인 요청하기를 눌러주세요. 자동으로 카카오톡 메신저로 가상계좌를 안내해드립니다. 원화 입금이 완료되었다면 USDT로 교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 자산에서 교환을 클릭해주세요. 교환 탭에서는 원화와 USDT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투세븐빗은 교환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마음 놓고 교환하세요. 원하는 금액을 정하신 후 전환하기를 클릭하시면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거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홈페이지 메뉴에서 USDT 선물을 클릭해주세요.
이 화면에서 거래를 하실 수 있는데요. 위쪽에는 현재 보고 있는 코인명이 있고 여기를 누르시면 다른 코인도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주문창에서 코인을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시장가, 지정가를 선택하실 수 있고 레버리지 비율을 선택하신 후에 아래 주문금액 탭에서 주문하실 금액을 설정하세요. 주문을 정했으면 매수는 롱, 매도는 숏 버튼을 클릭하시면 주문이 완료됩니다. 주문이 체결되면 잔고 내역의 보유 포지션이 실시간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투세분빛 이벤트 기간입니다. 첫 가입 시 100달러를 무료로 받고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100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이벤트 정보를 적어두었으니 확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헷갈리시죠? 혼자만 그런 거 아니에요? 암호화폐 세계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사과와 배 같은 존재랍니다. 이 2009년에 만들어진 비트코인은 암호화폐의 시초라고 할 수 있죠. 마치 디지털 금처럼 가치 저장과 거래 수단으로 주로 사용됩니다. 은행 같은 중개자 없이 사람들끼리 직접 돈을 주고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치 옛날처럼 직접 물물 교환하는 느낌이랄까요? 자, 이제 이더리움에 대해 알아볼까요? 2015년에 등장한 이더리움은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 하나의 플랫폼입니다. 블록체인 위에서 앱이 작동하는 세상을 상상해 보세요. 바로 그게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은 smart contract, 즉 계약 조건이 코드에 직접 기록되어 자동으로 실행되는 계약으로 유명하죠. 마치 봉숭아 학당의 맹꽁이 서당처럼 자동으로 계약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면 쉬워요. 확장성 체스트 아스카 만바우에서는 비트코인이 초당 약 7건의 거래를 처리합니다. 이더리움은 그보다 조금 빠르지만 둘 다 더 많은 거래를 처리하기 위해 업그레이드를 진행하고 있죠. 그럼 둘 중 어떤 걸 선택해야 할까요? 디지털 현금과 안전성을 중시한다면 비트코인이 딱입니다. 하지만 탈중앙화 앱과 smart contract에 관심이 있다면 이더리움이 제격이죠. 꼭 하나만 골라야 할까요? 김치찌개와 된장찌개 둘 다 먹듯이 둘 다 투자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